47일차 9시 13분. 예. 아침밥은 계란입니다. 예. 뭔가 여유롭습니다. 예. 뭔가 편안하잖아. 물론 오늘이 토요일이기도 한데 요즘 뭐 요일도 별로 큰 의미가 없고, 네. 그냥 날씨가 오늘 좋은 것 같아요. 햇빛도 쨍쨍하고. 네. 지금 햇빛이 조금 들어오고 있고요. 여기는 약간 발코니처럼 되어 있어요. 예. 발코니고 그 다음에 뭐지, 평상처럼 되어 있어요. 예. 오늘은 진짜 밖이, 예, 그렇네요. 아침밥 준비가 다 됐습니다. 아침밥 잘 먹겠습니다. 요금이 쉬다가 지금 레몬초이 만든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응? Yaxshi. Hozir.
하.
Hı?
그때 샀던 그겁니다. 그 뭐지? 아, 아쌀 꿀. 꿀이 여기 특이하게 저렇게 네모네요. 예, 특이합니다. 아, 네모난 게 아니죠. 고체형이 있어요. 이렇게. 예.
네, 세탁기가 다 돌아갔어요. 네, 그래서 이제 빨래를 좀 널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그 외숙모가 애 때문에, 무보락 때문에 지금 잠을 잘 못 자서 지금 자고 있고, 하산은 시장에 갔고 두루두라는 병원에 갔어요. 그래서 저랑 외숙모하고 무보락만 집에 있는데, 이거 빨래는 다 돌아갔고 해서 요거를 좀 널려고요. 예. <clears throat> 이 4명, 5명이죠. <laughs> 무보락도 엄청 빨래량이 많아요. <laughs> 그래서 자주 돌립니다 요즘. 예. 빨래를 좀 넣었고요. 이쪽에 있는 게 다 러시아인데 사진으로 그때 보니까 요거였던 것 같아요. 예. 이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예. 삼성 참 뿌듯합니다. 예. 하산이 시장 보고 왔는데 이번에 넌이 따뜻한기도 하지만 되게 귀여운 넌을 사왔어요. 예. 되게 귀엽습니다. 예. 그리고 어제 그 무보락이 열이 좀 나서 38도 막 이렇게 났었대요. 근데 지금 좀 괜찮아져서 지금 좀 잡니다. 다행입니다. 예. 이거 맛있어 보이네요. 귀엽고. 용품토이. 네, 오늘 47일차 1시 10분 점심입니다. <laughs> 라맛.
Обед.
레몬추이. 예. 잘 먹겠습니다. 요금리 시타가 네가
Siriq ko'z tegmaydi.
쿠르스 되게 마이드.
Tegmaydi, ha.
저거를 불을 좀 붙여가지고 연기를 저한테 이렇게 제가 한 3번 정도 했었어요.
Siriq. U Ibn Sino bilasizmi? Ali Abu Ibn Sino. Medicine. Bilmasin, o'shaniki bu.
오케이. 라마드.
Xo'p.
병원 갔다 오고 지금 자고 있습니다. 예. 4, 5일? 예, 4, 5일 정도는 더 병원을 가야 된다고 하네요. 내일 일요일인데 내일은 안 하고 그러면은 목요일? 금요일까지 병원을 다녀야 됩니다. 병원을 갔다 오고 나면 뭐 병원에서는 금방 애가 생길 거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. 예. 그래서 아들이 좋냐 딸이 좋냐고 물어보길래 저는 아들이었으면 좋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네, 47일차 8시 6분 됐네요. 지금 저녁을 먹을 건데요. 치킨. 우리 또 핫산이 치킨을 또 저녁으로 해줬어요. 제가 저녁을 치킨을 좋아하니까. 예. 두루다도 그 다음에 올디나도 지금 머리 아프대요. 예. 그래서 저녁 먹기가 좀 그렇다고 그래서 지금 침대에 다들 누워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이렇게 둘이서 맛있는 치킨을 먹을 겁니다. 예. 잘 먹겠습니다. 요금리시다가
Sizga ham yoqimli ishtaha, rahmat.
Rahmat. 아, 이거 배달 음식을 시켰어요. 예.
Bitta choy qilib qo'yay hozir.
치킨이 싫다고 합니다. 치킨이 싫어서 딴 걸 시켰어요. 예.
Qornim och.
몸이 안 좋다고 합니다. 예.
Qara.
이거라도 좀 먹고 좀 괜찮아져야 될 텐데 걱정이네요. 예.
Good morning. I love you.
I love you.
오늘은 1월 16일 9시입니다.